다수의 치아를 잃게 되면 일상생활 전반에 큰 불편이 따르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기능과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치료가 바로 전체 임플란트입니다. 단순히 치아를 대신하는 게 아니라 잃어버린 삶의 질까지 되찾아주는 치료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전체 임플란트란 다수의 치아를 잃은 경우 잇몸뼈에 임플란트를 심어 전체 치아 기능을 재건하는 치료입니다. 예전에는 모든 치아를 뽑고 틀니를 해야 했지만 지금은 전체 임플란트를 통해 자연치아와 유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심미성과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어 고령층에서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치아를 뽑고 틀니를 해야 했지만 지금은 잇몸뼈가 남아있다면 전체 임플란트를 통해 자연치와 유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심미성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치료로 고령층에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다수의 치아를 잃은 무치악 환자분이나 틀니를 끼고 생활하면서 불편을 겪는 분들에게 필요한 치료입니다. 단순한 대체가 아니라 치아를 재건하는 개념으로 씹는 즐거움과 발음, 심리적 자신감까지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다만 당뇨나 심혈관 질환과 같은 전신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 전 세심한 관리와 협진이 필요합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대체가 아닌 재건의 개념으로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능적, 심리적 회복 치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당뇨나 심혈관 질환이 있다면 치료 전 관리와 협진이 필요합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시술 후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철저한 구강위생 관리가 필수인데, 특히 임플란트 주변은 음식물이 잘 끼기 때문에 칫솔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때 치간 칫솔을 활용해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사이, 잇몸과 보철물 경계 부위를 부드럽게 넣었다 뺐다 청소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세게 밀어넣지 말고 공간 크기에 맞는 치간 칫솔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구강 관리가 뒷받침될 때 전체 임플란트는 오랫동안 건강한 구강과 삶의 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단순히 치아를 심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되찾는 치료입니다. 정확한 진단과 철저한 사후 관리가 동반된다면 오랜 시간 건강한 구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365였습니다.